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 아주 유튜브를 시끄럽게 하고 있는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의 용와대 대통령실 선임행정관 김대남에 대한 녹취 폭로에 대해서 북두시민혁명군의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은 이번 이명수 기자의 김대남 녹취 폭로는 법적인 데미지를 전혀 입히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우선적으로 북두시민혁명군도 어제 밤새도록 서울의 소리 폭로방송 일 편, 이 편 모두를 여러 번 듣고 분석을 해봤습니다. 근데 아무리 들어도 불법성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주장하는 것조차도 어떤 구체적인 팩트가 없는 이재명이 자기를 변호하고 있는 팩트는 없고 김대남의 주관적인 판단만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산좌파들의 음모적인 해석을 붙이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이런 보안의식이 없는 사람을 온갖 권력의 음모술수가 난무하는 구중궁궐의 권력의 중심에다 가져놓았다는 안일 혹은 임용 원칙을 소홀히 하는 그런 무능과 도덕적인 해이에 대한 비판은 아주 높아질 우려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정치의 영역이니까 감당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몇 가지를 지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한동훈과 김건희 여사, 그리고 한동훈과 윤석열 간의 권력투쟁과 갈등설이 이 구체적인 대화 내용으로 공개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의 낙마를 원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지적했다시피 구체적인 내용이 없고 그 김대남, 선임행정관 김대남의 주관적인 판단일 뿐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거기에서 파악할 수 있는 것은 김대남이 공산좌파의 그 스피커로서 이중간첩으로 활용을 해가지고 자기가 공천을 받는데 이용하려는 그런 간사한 꾀가 거기 들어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이런 김건희가 한동훈이를 치면 좋겠다라는 이런 유혹을 하면서 슬쩍슬쩍 미끼를 던진 그런 느낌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지금 현재 김대남은 친윤의 그 어떤 배경으로 거기 들어갔기 때문에 한동훈을 치면서 자기의 공을 내세워서 헌신을 내세워서 공천을 받으려는 그런 전략을 가졌기 때문이라고 북두시민혁명군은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김건희가 한동훈이를 치면은 좋아한다라는 그런 미끼를 통해서 이명수를 이중간첩으로 활용하여 공작을 하기 위한 그 음모를 던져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한동훈이 자기 그 여론조사를 했는데 그거는 법적으로 그 유용에 속한다. 그러면서 김건희가 한동훈의 낙마를 원한다는 내용을 슬쩍 흘리면서, 그러니까 공산좌파 매체인 서울의 소리에 한동훈이의 비리를 폭로를 하자, 이렇게 사주를 한 겁니다. 김건희가 사주를 한 게 아니고 김대남이 자기 공천을 받기 위해서 이명수를 공작한 것입니다. 즉 이중간첩으로 활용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김대남은 윤석열 대통령, 즉 친윤 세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동훈을 비판하면서 윤석열에게 헌신하고 공헌을 했다 하는 이런 업적으로서 공천을 받기 위한 자기 자신의 정치적인 술수입니다. 그러므로 김건희 여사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 문제의 결론은 뭐냐면 김건희의 공작이 아니고 김대남이 이명수 기자를 이중간첩으로 공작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김대남이 강조하는 공천에서의 김건희 여사의 개입은 너무나 추상적입니다. 김대남이 공천을 신청한 용인갑에 이인모가 갑자기 공천 신청을 하니까 자기의 정치적인 술수를 총동원해서 앞에서 이야기했던 이명수 기자를 이중간첩으로 활용하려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는 한동훈을 치면서 윤석열에게 충성으로 공천을 받으려고 했는데 이제 이원모가 들어오니까 김건희가 이원모를 민다는 공천 개입을 주장을 하면서 이원모를 치기 위해서 김건희가 공작을 해서 내가 어렵게 됐다는 이런 미끼를 던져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명수 이중간첩 이거로 효과가 없고 이명수가 폭로하게 되면은 자기가 낙동강 오리알이 될 거라고 판단을 해서 십 분 뒤에 그거를 취소하고 살아남는 전략으로 공기업체 사장이나 감사로 가자고 이명수 기자에게 자기 공작의 변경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으로서 김대남이 이명수를 이중간첩으로 활용하려는 전략이 끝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김대남이 자기가 공천을 신청한 지역구에서 자기가 공천을 받기 위해서 김건희를 비난한 겁니다. 그러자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이 없으니까 그 공작을 그만뒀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이런 음모는 이원모가 검찰 출신으로서 직접적인 윤석열의 꼬봉이니까 가족관계에 유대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왜 남자들이 술을 좋아하는 윤석열의 입장에서 보면은 일 차, 이 차 하다가 아쉬우면은 집에 가서 한 잔 더 먹자 이래가지고 이원모가 윤석열의 집에 들락거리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서로 친교가 있고, 그런 친교 속에서 미혼이었을 때 윤석열이 중매도 쓰고 이원모의 중매를 쓰기도 하고 이랬으니까 그 가족적인 유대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추론적으로 김건희가 이원모를 챙길 수 있다라는 이런 추론이고, 그거는 논리적으로 추론할, 추론이 가능한 부분이기도 한 겁니다. 그리고 그 이명수 기자를 이용해서 자기가 공천을 받기 위한 공작이지, 김건희 여사가 그런 사적인 관계가 있다 하더라도 어떻게 거기서 베개송사를 하겠죠? 그 친구가 공천됐으면 좋겠다고 윤석열이한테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건 인간사니까. 그 이외에 어떠한 법적인 그거는 있을 수 없다 이겁니다. 베개송사 혹은 부부간의 일상의 이야기를 그것이 공천에 반영이 되어 있다 하더라도 도덕적인 문제이지 그것이 무슨 법적으로 강요하거나 개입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부부간에 어떻게 대화를 하지 않을 수 있어요? 전혀 사실무근이고, 다시 말하지만 김건희의 공작이 아니라 김대남이 자기가 공천을 받기 위해서 이명수를 활용했다, 이렇게 보는 것이 더 올바른 판단이다. 북두시민혁명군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김대남이 공천에 실패를 한 이후 이중간첩 이명수를 이용해서 자기가 공기업의 대표나 감사로 가기 위한 위해서 김건희에게 충성하는 그런 공작을 시도한다, 시도했다. 그래서 알게 모르게 김대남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칭찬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겁니다.
북두시민혁명군이 판단을 할 때, 김대남이 생각을 할 때 남자로서 윤석열은 이명수의, 이명수 기자에 대해서 신뢰를 하지 않고 비토를 할 거니까 그래도 이명수 기자에 대해서 조그마한 미련이라도 남아있는 여성들의 그 어떤 정서를 이용해서 이명수를 꼬드겨서 김건희의 눈에 들려고 굉장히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진을 보낸다라든가 이런 이야기 속에 이명수가 했다라든지 뭐 이명수가 내 옆에서 당, 김건희를 많이 도우고 있다라든 이런 사족을 달았을 거다. 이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대통령실에서 선임행정관이 공산좌파 매체와 소통을 하고 또 그, 그 소속인 기자들에게 온갖 궁중비사를 자기가 잘 아는 척하면서 짓거렸다는 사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이 임기 시작부터 인사검증에 실패하였고 서툰 점이 여러 번 지적이 되었지만 전혀 개선되지 못하고 있다. 어떻게 이런 기회주의적이고 자기 권력욕에 넘치는 김대남 같은 인물을 선임행정관으로 쓰고 또 하나 시끄러운 명태균 같은 인물을 주변에 얼씬거리게 하느냐, 이 문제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김대남은 공직의 기본조차 되어 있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북두 시민혁명군이 생각할 때 김대남은 이명수 기자를 고향 선후배로 생각을 해서 자기가 이 이명수 기자를 핸들링을 할 수 있다, 조정을 할 수 있다는 이런 판단으로 그 김건희에게 잘 보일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늘어놓았다. 왜? 공천 실패 이후 김건희와 어떻게 이명수를 통해서 라인을 잡아서, 쉽게 말하면은 지금 용와대 선임행정, 선임행정관이니까 김건희가 조금만 도와주면은 공기업 대표나 감사로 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명수에게 미끼를 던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 어리석지만은 김대남의 자기의 정치적인 술수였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으로 다시 말하면은 아무런 데미지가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김대남 지도 자기 나름으로 안전하다는 미끼를 던졌는데 그 미끼에 이명수도 이용하려는 힘으로서 이렇게 주고받은, 거래를 주고받은 이중간첩의 형태일 뿐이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큰 데미지는 없을 거다. 음. 네 번째로 한동훈의 이번 사건에 대처하는 태도에서 정치적인 개성이 정치 능력의 한계를 다시 보았습니다. 아무리 자기를 공작했다 하고 이런 떠벌리는 기사가 떴다 하더라도 어떻게 여당 대표가 실시간으로 발끈하는 그런 주워 담을 수 없는 말과 글을 남발하고 공개하는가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아주 유명한 말을 했어요. 정치인은 살아있는 생물로서 이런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정치력을 발휘하고 전체 진상을 알기 전에는 대표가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밑에 사람이 이야기하고 밑에 사람들이 좀 더 세밀히 알아본 이후에 이야기해도 늦지 않습니다. 최고 지도자의 말은 천금보다 무겁습니다. 나는 이런 형태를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지켜보자. 이 정도면 충분한 거예요. 뭐 자기가 나서가지고 나를 향해 공격하고 공작한다는 그런 가벼운 말을 내부에, 내부를 향해서 할 수 있습니까? 그건 자기 몸을 자기가 칼을 찌르는 거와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배가 아프다, 설사가 난다 해서 그 병원에 가기 전에 자기가 자기 손으로 칼을 째가지고 위를 들여다 봤습니까? 그런 극단적인 표현처럼 기다려보자. 그 결과가 뭐 어떻게 나는가 두고 보자. 그리고 밑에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대표의 공작을 할 수 있는가 하면서 맹렬하게 비난을 하면 끝이고, 그러면서 자기는 말리는 척 해야 하는 게 바로 정치 아닙니까? 정치에는 이런 일도 있을 수 있고 그 사람이 공천의 목적을 위해서 좀 과하게 표현할 수도 있으니까 진상을 지켜보자 해야죠. 그게 바로 진중권이고 신지호고 김경률입니다. 그 사람들의 그 직업이라든가 과거의 행태가 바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그런 참모의 조언을 듣고 그렇게 적극적인 반응을 한다. 그게 리더십의 한계다. 북두시민혁명군은 그렇게 지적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에 우리 정치의 관행으로 되어 있는 공기업의 대표나 감사 제도를 그 임용하는 이런 관행을 과감하게 개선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감사를 이런 기회주의적인 인사를 기용함으로써 부정부패의 씨앗을 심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특히 감사라는 건 뭐, 어떤 자리예요? 그 공기업이 잘 되는가 못 되는가 하는 것을 감시하는 사람을 이런 놈들을 이제껏 시켜왔다는 것은 나라가 부실하게 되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허경영이 말했다시피 나라에 가난한 사람을 도와줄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이런 남아있는 돈을 도둑질 해먹는 놈이 많다 하는 게 하나도 틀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번 기회에 부정부패의 원흉인 공기업에 대한 대표와 감사, 기타 이사들에 대한 임용제도를 완전히 개선하자. 이것이 자유우파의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정치권 주변에 이렇게 설치는 기생충 같은 사람들에게 왜 기업의 중요한 자리를 주느냐 이겁니다. 그럼으로써 그런 자리를 가지, 가기 위해서 국회의원들에게 청탁을 하고 뇌물을 주는 일이 벌어지는 거 아닙니까? 명태균이에 대한 그 어떠한 근본은 바로 이런 제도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기생충 같은 놈들을 공기업의 대표나 감사로 기용하는 이런 관행을 완전히 배척하는 이런 제도적인 개선을 이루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끝으로 덧붙이고 싶은 것은 그 여담인데, 그 지방의 특색, 지방적인 특색은 택리지에도 있지만은 남자들은 팔도 사나이들이 모이는 군대 생활에서 체험하기도 하고 또 특정 사건과 연결되면서 고차가 된다고 생각해요. 이번 사건에서 북두시민혁명군이 느낀 것은 이명수 기자나 김대남이 강원도 출신이라고 하는데 북두시민혁명군은 군에서 자리 잡은 강원도 출신답다는 이미지가 확 밀려왔습니다. 군에서 강원도 출신을 비탈이라 그럽니다. 산에 비탈 이렇게 있는 데서 산다고 비탈이라 하기도 하고 감자라고 하기도 해요. 그 무슨 뜻이냐 하면은 산비탈에 살아가지고 바깥에 밑에 도시의 세상 물정을 모른다, 뭐 이런 뜻도 있고, 감자라는 거는 좀 소박하고 어리석으면서 감자가 울퉁불퉁하게 생겼잖아요. 그러면서 엉뚱한 어떠한 행동이라든가 발상을 하는 그런 표현으로 북두시민혁명군은 기억하고 있어요. 이명수 기자가 서울의 소리라든가 이런 데 이용을 당해서 여기 이런 거를 폭로하면서 반짝 시선을 받겠지만은 고향 선후배 사이를 자신의 출세의 수단으로 삼는 것에 대해서 고향 사람들이 비판을 할 겁니다.
그리고 행정비서관 출신이라는 이 사람도 고향 후배 혹은 자신은 선배로서 이것을 자신의 공천의 필요에 따라 이중간첩으로 이명수를 활용해 보려고 한 이런 순진함이 묻어나는 이런 사건을 보고 헛웃음을 웃었습니다. 아, 과연 비탈들과 감자답다. 이명수도 자기가 이런 공헌을 세웠다고 생각하지만은 이중간첩으로 활용된 거고, 또 김대남 선임행정관도 자기가 이명수를 이중간첩으로 잘 활용해가지고 앞으로 활용해야지 하는 이런 순진한 생각이 나이가 오십씩 된 사람들의 그 강원도적인 특성이 드러난다 이겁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김대남이 이명수를 이중간첩으로 활용했고, 또 이명수는 김대남을 도와주는 척하면서 자기의 정보원으로 활용했다라는 해프닝에 불과하다 이렇습니다. 이번 사건은 위기가 아니고 자유우파에게 기회가 됩니다. 공기업에 대한 대표나 감사에 대한 선임제도를 완전히 개선시키면서 국민들에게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의 공평과 정의가 자리 잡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모습을 윤석열 대통령이 보여줄 수 있다. 이것이 기회다. 이렇게 북두시민혁명군은 판단합니다. 즉 공기업의 대표의 선임이나 감사, 기타 직책의 선임 제도를 완전히 개선시키자. 그러면서 내부 정화의 기회가 되고 통합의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그동안 겉으로 드러난 공산좌파들의 선동에 의한 음모와 갈등, 그리고 투쟁으로 불신하는 태도를 벗어나서 단합하는, 술 한잔을 나누면서 오해를 푸는 계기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 이것이 북두시민혁명군이 오늘 강의하는 희망사항입니다. 오늘 저녁 국정감사를 앞둔 단합 만찬이 있다는데 이 기회에 한동훈을 품는 시간이 되고 그동안의 오해와 갈등이 씻기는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